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할 게임 마인서바이벌 이어서 옛날에 이어서 하기는 것보다 오랜만에 제가 지금까지 41일째 이지 모드를 한번 해놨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싱. 그리고 제가 미리 농장을 <laughs> 아예 만들어놨죠. 비형식. 자, 그리고 오늘 제가 할 일은 바로 여기 제가 특수로 이 다이아몬드 만든 이유 여기를 들어갈 것입니다. 자, 저기를 들어가서 동굴을 한번 처음 탐험해 볼 건데요. 진짜 기대합니다. 애들이 많이, 많이 강력하다고 들어가지고 잘못하면 전 이미 죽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단단히 각오는 해야 되기 때문에 진심적 단단히 각오를 하니까 일단은 먹을 거랑 물 다 챙깁니다. 어이, 뭐야. 야, 이 나무! 아이, 그거 봐. 맨날 집에 나무가 자라가지고. 이상해요. 갑자기 생쥐도 자라. 생쥐가 갑자기 튀어나오고 여기 위에 이거 뭐야. 다이아몬드도 이렇게 나오고 어이가 없어서요. 뭐 다이아는 필요하니까 빨리 캐장. 5방. 자, 일단은요, 마음을 다 비워야 됩니다. 죽으면 전 망하기 때문에. 넌 버릴 거고, 너도 버리고, 버려. 이거 그냥 먹자. 그리고 가죽 그냥 냅두고, 그냥 여기다 일단 다 넣어놔야 되니까 저녁에 가도록 할게요. 돌 이제 좀 버려. 가죽? 가죽 그냥 냅둬. 물은 정수된 거 2개. 물 정수된 거 가져가지고, 어디 보자. 버리고, 다이아 넣어놓고, 금괴 넣어놓고, 풀 버리고. 자, 저녁이 됐죠. 바로 들어가기 전에 일단 하루를 버틸게요. 왜냐면 제가 아직 준비를 다 안 했으니까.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런 걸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네들이 들어와도 진짜 나무 벽이 죽을 지경이에요. 치유 힐타워를 지금 하나, 둘, 셋, 4개를 깔았거든요. 4개. 하나, 둘, 셋, 4개. 4개를 깔았는데도 지경이 이래요. 그래서 기절할 것 같아요. 맨날. 일단은 저거 할 때까지는 전 스패너 2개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고기는 충분하게 구워줍니다. 고기 더 잡아야겠다, 애들. 애들 더 잡아야겠다. 한참 멀었네. 다이아몬드 1. 망치도 가져갈게요.
망치는 나무 4개, 철 4개니까 철이 있지 않나? 나무가 없네. 나무는 뭐 여기 있는 나무라도 캐면 되겠죠? 도끼가 있으니까 도끼로 후들겨 패버리도록 하죠. 야, 여기다가 이따 스패너 쓰게 만들게 하네. 일단 바로 바로 써주고. 내가 그래서 여기다가까지 금 캐논을 놔뒀지만 애들은 너무나도 강력하여서 나는 버틸 수가 없었다. 자, 망치 만들어주고 바로 들어갈 준비 됐습니다. 자, 귀환 속도 하지 말고, 자, 일단은 광물을 일단은 좀 캐기 전에, 가기 전에 제가 할 일이 준비돼 있죠. 자, 일단 여기 있는 거 냅두고 그냥, 예, 수리해놓고. 아, 은병 못 만드네. 아, 맞다. 내가 저따 다 넣어놨지? 좀 뭐 냅두고. 하, 다이아몬드 캐논. 다이아몬드 캐논 3개를 가져갈게요. 3개. 3개 갖고 되려나? 그러면 3개 갖고 안 되는 것 같으니까 금 캐논 2개를 더 챙겨갈게요. 그리고 힐타워까지. 자, 힐타워 하나를, 아니, 2개 정도 챙겨갈게요. 2개 정도를 챙겨갑니다. 자, 기대되는 이 맘을 먹고 바로 저녁이 돼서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see 팍! 자, 여러분들 이제 저녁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바로 출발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잠깐만. 아, 45대이네. 아, 새벽이구나. 아, 이때 몬스터 안 쳐들어오지. 아, 이런. 그럼 일단 갈게요. Let's go! 아, 횃불 안 챙겨왔다. 아! 횃불 안 챙겨왔다고 실수로. 다른 거 찾아야겠죠? 일단 으아. 나무 어딨어, 나무. 나무 다 캐. 띠로리. 나무를 캘 시간이겠네요. 나무를 캐.
최대한 빨리 깰게요.
여러분들, 갑자기 난입 도중 유니콘 발견이기 때문에 피버타임 갈 수 있을까요? 유니콘은 피버타임으로 데려다 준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유니콘이 피버타임을 만들어 줄 것인가 한번 해볼까요? 오, 음이 높아져 조금씩. 오, 멋있는데. 자, 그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버타임 let's go sing! 최대한 빨리 다녀야 돼요. 이래서 피버 좋은데. 자, 금괴 배터리 빠르게 챙겨주고. 오, 요리고 요호 철괴 8, 7, 6, 5, 4. 오케이, 나무 여기까지. 피버타임 나이스. 와, 피버타임.
짱이네. 동굴이 없는 것 같아요. 아마도 제가 찾아보기엔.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유령한테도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유령한테 안 물어보면 이게 또 망신당해. 아니, 유령 무덤이 또 어디 간 거야 이번엔? 유령 무덤 보이지도 않고. 유령 무덤이 어디 있냐? 유령 무덤이 있을 텐데 어디로 있을까? 아, 배고파. 일단 이걸 떼워. 유령의 무덤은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을까? 매번 찾나 본데 유령 무덤 하나 보이고 끝나고. 비는 절절 내리네. 비는 내리면 뭐하노? 좋은 건 하나도 없는데. 동굴 망신시켰네요. 자, 고생했는데. 그렇게 고생했는데. 그렇게 고생했는데 망했네 망했어. 망했네 망했어 망했네 망했어. 고생한 보람이 없네 진짜. 아니 대체 수염 나 어디서 난 거지? 그때? 사요. 되는 대로 다 다녀보자. 광고를 오늘 못 캐겠다 진짜. 스트레스다. 더 쌓였네 오늘. 아바바바바바바. 유령 무덤이 없어요 아예. 아, 아예 유령 무덤이 없네. 오, 있다! 아, 이거 잘못 봤구나. 오, 유령이다! 딴따다단 딴따단딴 유령이 나와!
에이씨. 자, 그럼 오늘 그냥 피버타임 즐긴 걸로 치고요. 일단은 이런 거 다 가동시켜. 아, 설치하는 것도 힘든데.
일단 재정비 해놓고, 뭐 벽은 뭐 부숴도 상관없어요. 많이 설치해놓으면 되니까. 다시 설치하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잘 됐어. 어차피 위치도 바꿨어야 되는데. 금 캐논이다. 다이아 캐논까지 그냥 만들어 놓자. 그게 낫지. 응? 응? 오케이. 4인승. 집이 워낙 좁아서요, 원. 망했네, 오늘. 자, 여러분들 오늘 실수로 동굴을 망쳐버렸지만 그래도 피버타임을 즐겨봤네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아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